자, 반갑습니다. 홍통령의 유튜브 채널의 김대홍입니다. 오늘 영상 주제는 무엇이냐? 자, 지금 치킨팝이 좀 옛날에 유행이었죠. 지금 옛날 때는 이제 판매를 안 하다가 이제 공장을 새로 다시 지어서 뭐 다시 만들어서 이제 재출시를 했다고 하는데, 이렇게 많이 먹고 인기가 많던 치킨팝에서 새로운 신제품이 나왔다고 해서 제가 마트로 가서 구해서 이렇게 찾아왔습니다. 일단은 뭐 표지부터 보여드릴게요. 일단 옛날 거는 뭐 다들 아시죠? 기본 오리지널 이런 식으로 생겼고요. 뒤표 뭐 여러분들이 다 아시는 그런 표지고요. 새로 나온 치킨팝인데 치즈 뿌린 치킨팝이라고 해서 한번 보시면 일단은 이렇게 비교해봤을 때 확실히 봐도 이게 좀 더 큽니다. 뭐 그러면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건 이제 맛 평가니까 뭐 보고 한번 리뷰를 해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한번 먹어볼게요.
Assalamualaikum.
네. 이 오리지널은 뭐 기본적인 맛이죠. 다들 아는 맛이고, 이 새로 나온 치킨팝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.
Assalamualaikum.
오, 냄새. 오, 달라요. 오, 일단은 보여드릴게요. 그러면 한번 먹어볼게요, 이것도.
Assalamualaikum. Assalamualaikum.
아, 그냥 딱 그 맛이에요. 뿌링클 아시죠? 뿌링클 치킨. 뿌링클 치킨에다가 치킨팝에다가 뿌링클 소스를 뿌린 느낌이에요. 딱 그런 느낌? 또 이렇게 끝내면 제가 아니죠. 한번 이거를 다 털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니다, 한 주먹을 해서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일단 많이 펐고요. 갑니다.
행복해지는 맛. 이것도 딱 이제 와우 아저씨 한 둘 셋 넷 와우 하고 딱 나와줘야 뭐 재밌지 않겠습니까? 자, 그러면 이번 영상 뭐 짧지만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댓글과 알람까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이번 영상 마치도록 하겠고요. 다들 즐거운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. 자, 그러면 안녕.